영주잖아. 이걸 뺏어?
I won't fall before killing you, Key. Let the fire cleanse this world.
아, 너네 다 죽어 그냥. 쌍천벌 먹어. 이거 5대1도 이긴단 마인드야 내가 지금. 아, 너도 갖고 와 임마. 바로 triple kill이야. Quadra kill이에요. 뭔데요? 자, 좋아요 가능하신 분들 부탁드리고. 누구야? 힐다야? 근데 유정 입장에선 힐다 thank you 아니야? 힐다는 살짝 그런 애 아니에요? 좀 뭐 칼챔들 노릴 때 좋은 거 아니에요? 유정 같은 애들 상대할 때 힐다 별로 안 좋지 않나? 유정이 피업 더 좋지 않아요? 막말로 풀숲에 들어간다 그래도 그거보다 오히려 풀숲에서 체력 채우는 게 내 바꿨을 것 같은데?
My protection never shifted.
무한동력 생기는 거 아니에요? 쟤는 풀숲에서 체력을 채우고 나는 그 풀숲에서 체력 채우는 힐다를 통해서 체력 채우고. 내가 무한동력일 것 같은데?
Great minds do not care about the thoughts of commoners.
무한동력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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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So there goes your life.
무한동력?
Aside!
무한동력 잼? 도태가 오지게 보고 있었나 보네. 좋았다. 너를 위한 전사의 신발이다.
Not bad at all.
너가 선물해준 전사의 신발이다.
There is no escape!
또 올 거냐 릴다? 이번에 이거 노려보시지. 대놓고 먹고 있다. 이거 못 참지. 이거 어떻게 참을 거야?
Stop struggling now. That's the best of you.
잠깐만, 도태 맞는다 이거? 그렇지.
Purge!
방금 좀 위험했다. 방금 거 1사 맞고 도태 맞아서 죽었을 것 같은데?
You'll stop fearing anything when your hero kills off your family. At least I did.
아, 저 어떻게든 도태짐 하려고 맞죠? 악랄하게도 들어오네. 아, 이거 석화 쓰면 잡을 것 같은데? 잡았다. 잡았다, 요놈!
There goes your relief.
패시브 먹고 갈 거야 이 자식아. 어떠냐? 체력 채우겠다는 의지야. 데미지를 100을 줘도 돼. 가라.
Attachments only drag me down.
뭐, 아, 이거 근데 힐다가 노리는 단 한 방 있잖아요, 지금. 이거, 풀 스택 궁도태 타이밍 한 번 있지 않아요? 그거 살짝 좀 매섭게 들어올 것 같긴 한데.
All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Good game.
와봐.
Ally has been slain.
그래, 풀숲에서 싸우자고! 네가 자랑하는!
An enemy has been slain.
잠깐만, 공격태각인데? 이걸 버텨내? 이걸 버텨내? 도태까지 쓴 것 같은데. 제가 방금 잘못 본 거 아니겠죠? 분명히 도태 날라왔었어요. 쭉쭉쭉쭉 채워요. 아굴 장자식아! 바로 역강방챔! 세요 안 세요? 아, 보고 걸렸다. 아, 큰일났다 이거. 닿냐? 어, 그렇지.
<laughs> Sharpened tools for well done job.
뭐야 이거? 전면 쓸 거야? 어, 나 있는데 여기? 여기 내가 떡하니 있는데? 와, 이걸 뭐야? 와, 이걸 죽어? 뭐 이런 뜻이? 와, 이걸 뭐야? 와, 이걸 죽네요. 이걸 거저 죽네?
Tombs can't contain my power.
하, 이걸 죽네. 그렇게 새까빠지게 킬 먹어놓고 이렇게 죽네.
Attachments only drag me down.
잠깐만, 포탑골드 20초 넘었다.
I shall always remember that.
자, 포탑골드 15초 남았다. 충분히 다 먹을 수 있어. 충분히 다 먹을 수 있어. 다 챙길 수 있어. 10초면 충분해. 8초면 충분해. 그렇지. 다 챙겼다.
The final battle between him and I will come.
아, 근데 라인전 상대가 사라졌어.
I'll make sure of it.
아, 너무 로밍을 뭐 그렇게 멀리 갔다 와. 레벨 왜 이렇게 낮아? 더 도망갈 거 아니야 저거.
Shh.
아, 거북이 줘.
You stop doing anything when your hero kills off your family.
무슨 의미가 있어 저게.
At least I did.
간 줄 알았냐 이 자식아. 아깝다. 야, 그래도 나도, 야, 내가 정글 뺏기고 내가 다시 갖고 왔다. 야, 근데 거긴 가지 말지. 걔 좀 불쌍한데.
That's the best of you.
야, 걔 안 그래도 레벨도 낮아가지고, 아, 그래도 돈은 잘 들어올 거야. 걔가 내 킬 먹었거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요즘 테리즐라 종종 나와요. 그러니까 걔는 아예 비주류 캐릭은 아니에요. 그리고 완전 초인기 캐릭터는 아닌데 그래도 픽률 좋아요. 아, 근데 요즘에는 또 모르겠네요. 그 요즘 원딜들이 잠시만요.
You have slain an enemy.
와, 개역겨운 거 당했다. 방금 봤어요? 아니, 벨레릭이 멜리사 궁 안에서 도발 썼어. 그럼 나는 벨레릭한테 계속 끌려가. 근데 멜리사 궁이 밀어내. 와, 계열받는 거 당했네, 씨. 와, 아니 개 역겨운 거 당했어. 아니 저거 도발궁 개사기인데 저거?
Past is in the past, but we have a future to attend to.
아니, 나는 어차피 passive 있으니까 도발당해도 이 평타 치면서 어떻게 극복할 수 있거든요? 와, 근데 그 멜리사 궁으로 밀어내는 게 개역겹네. 그레인저 정글은 모르겠어요.
The turtle.
아, 그레인저 정글 아직 호불호 많이 갈릴걸요? 아, 근데 라인 관리하면서 똑띠 게임 해야겠다. 한 어이없게 두 번인가 지금 어이없게 죽은 것 같은데?
I shall always remember that.
아, 이번 공은 좀 몸 사리는 거에 써야지. 아니, 궁극기 상태에서 저 키클로페스한테 너무 free deal 맞는데? 저걸 영주각을 보는구나. 도대체 어디서 그런 자신감이 나온지 모르겠지만. 아, 뭐야. 아, 아까 뭐야. 아니, 5대 3으로 졌는데? 아, 근데 진짜 그거다. 그냥 미아 나왔을 때 벨레릭 뽑으면은 세스코네 이거. 아니, 그리고 개어이 없는 게 어쩌다 보니까 이제 죽으면은 도발, 와. 아, 도발 타이밍 미쳤다. 아, 저 overdeath 됐어. 어?
Has been slain. Double kill. Triple kill. Ally has been shut down.
와, 도발 개지리기 들어왔네. 프랭코요? 왜요? 프랭코 돈이 문제가 아니라 저쪽은 힐다가 오히려 로밍보다 돈이 적은데요? 그냥 저기는 벨레릭이 돈을 잘 벌었는데?
천벌이 한 건 해주잖아. 쌍천벌 터져주잖아. 이런 그림 많이 나올 거야. 매드무비 많이 써봤거든, 유정으로. 아유, 어서 들어와요. 반갑습니다. 나중에 티오표 영상이요? 아, 저도 진짜 올리고 싶은데. 아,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를 계속 다니는 한 제가 지금 영상을 만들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바빠갖고
You'll stop fearing anything when your hero kills off your family.
뭘 할 시간이 없어요. 요즘 애들이랑 못 놀아주고 있어갖고. 잠시만요. 버텨낼게요. 버텨낼게요. 와,
Tombs can't contain my
야, 저건 좀 심했다. 아니 방금 와, 아니 방금 오데트 프리 딜 들어간 거 아니었어? 야, 저게 버텨지네?
The heart is deceitful and wicked above all.
와, 야, 방금 버텨진 거 개역겨웠는데? 아, 방금 걸로 딜량 한 10%는 올렸겠다.
The final battle between him and I will come.
저렇게 시원하게 들어갔는데. 우리 팀한테 좀 미안하지만 한타를 멜리사 궁 빠지면 들어가야겠다. 아니, 한타 할 때 멜리사 궁 너무 스트레스예요.
Has been slain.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인생 뭐다? 인생 뭐다? 인생 is 뭐다? 한방이다. 아, 잠깐만. 두 방일 수도. 에이, passive 터지잖아. 와, 저, 야, 천벌 터진다고 임마. 간지러운데? 나 천벌맨이야 이 자식아. triple 천벌 맛 좀 볼래? triple 천벌 맛 좀 볼래? 뭐야 이것들. 아, 너무 자만하는데? 아니 순식간에 천벌 stack 40 됐어요.
Let's fight till the end!
아니 바라추 궁만 아니면 돼 진짜. 그래, 뭐 멜리스 궁 어쩔 수 없다 쳐. 아, 내 바라추 궁 답도 없어. 저거만 조심하면 돼. 어그로를 내가 끌어야 되나?
The heart is deceitful and wicked above all.
내가 어그로 끌고 미아가 딜 넣는 방식으로 가야 되나?
I learned the hard way.
Great minds do not care about commoners.
아, 일단 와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우리 또 그거잖아요. 또 내일만 지나면은 뭐야, 내일 하루 버티면 또 즐거운 주말이잖아요. 안 즐거워요? 생각만 해도 즐겁지 않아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Let the fire cleanse this world!
생각만 해도 즐거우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Hang in there.
아, 뭐야, 아, 이거, 아, 겨울지팡이, 아, 안 되는구나. 아, 격혼할걸. 아, 돈 안 돼갖고 못 살 줄 알았는데 되는 거였네.
Not bad at all.
아, 실수 재미다. 아, 이거 샀으면 대박인데. 어, 떴다. 떴어요, 그 템. 게임 이기는 공식 떴어요. 여기서 설마 군단의 대검이 악령의 포효로 바뀌진 않겠죠?
Past is in the past, but we have a future to attend to.
절칼 가야겠지? 저거 군단의 대검 하나 있는 게 만약에 악령의 포효로 바뀌면 서렌 칠게요. 눈팅 유저예요. 아, 그래요. 반갑습니다.
The final battle between him and I will come.
하긴 방송에 눈팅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시죠.
I made sure of
저는 저 혼자 방송하는 줄 알았습니다.
Turn to ash!
야, 내 천벌로 개패할게. 그렇지. 못 버티지. 아이, 천벌이라니까. 천벌 따로로 킬이라니까. 이거 사실 천벌이랑 제일 잘 어울리는 챔피언이 유정이야. 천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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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Strength recovered.
이곳은 영주의 개수작? 영주의 개수작. 뭐하냐. 아, 근데 이런 거 패치하면 재밌겠다. 그 기지 체력이 50% 이하가 됐을 때 영주는 무조건 기지만 점사하는 거야.
No one in this world had it easy.
맞죠? 그럼 게임 좀 일찍 끝나지 않나? 그러면은 너무 변수가 없나?
Your team destroyed
와, 천벌 때 55임. 누가 하나 나 에이스 아니라고 부정 못함. 명실상부.
Attachments till they track me down.
아, 살려고 쓴 궁이야. 아, 빼빼빼빼빼빼. 살려고 쓴 궁이야. 미안. 좀만 더 빼줄래? 요점! 그렇지! 오! 아! 와! 와, 타이밍 이렇게 안 맞는다고?
네가 설마 끝날 수 있나? 우리 기지 안 볼게. 아, 막으러 갈 거야? 아, 엘리자 하지. 아, 이거 근데 메인 자리를 좀 미아한테 넘겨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슬슬 에이스의 왕관을 넘겨야 할 때인가 봅니다. 씁쓸하네요. 영주잖아. 이걸 뺏어? 응? 이걸? 이걸 또? 이걸 또 유정이! <laughs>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이걸? 이걸 또 에이스 킹콩해? 아직은 왕관을 내줄 때가 아닙니다라니까. 응? 아직은 미야타미에게 줄 왕관 아니다. 아직 내가 에이스다! 외치는 거예요. 이걸? 좋았다. 또 한 건 해버리네 또. 아, 그때 이 자리야. 그때 이 자리야.
Victory!
아니, 최근 유정 영상 보신 분, 그때도 이 자리였어요. 자, 여기를 이제부터 제2의 개폭격 존이라고 할게요.
All I learned the hard way.
아,
The final battle between him and I will come.
뭐야, 벨레릭이 아닌데? 블루야?
I'll make sure of it.
아, 야, 근데 내가 일부러 너네 딱딱이가 많아가지고 일부러 뽑은 유정이야. 아, 이거 아, 억까로 잡는다. 그렇지. 아, 이거 석화 있었으면 쉽게 잡았는데. 아이, 아이, 안 돼. 아이, 내가 딱딱이한테 한두 번 당해보냐고. 유정이 딱딱이 패기 선수야.
Lose your life.
이놈의 딱딱이들. 아니, 우리 팀에 막말로 만능총 챔피언이 나온 것도 아닌데 왜 딱딱이가 나와? 에이, 그냥 바카스잖아. 탈 거야? 가자. 떠나자. 타! 타, 이 자식아. 고창이나 먹어 임마. 아이, 타지. 더 멀리 데리고 가줄 수 있는데. 자, 성희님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자, 여러분들도 시간 되시는 분들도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Decide!
얘 궁 있나? 아니, 알아서 체력을 주잖아요. 아, 나 뭐 신경 안 써도 돼요. 어차피 딱딱이들이 때리는 거라서 그냥 무한 피흡이야. 네? ABC 그냥 바카스라고요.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요, 그냥. 약디약한 딜로 내 이 뭐야 지리는 피흡을 어떻게 막아요?
Ult is not ready.
<laughs> Sharpened tools for well-done job.
아, 열로 뛸 건데요. <laughs> 야, 너도 직감했지? 너도 직감했잖아. <laughs> 직감했잖아, 임마. 천벌을 주시오. 천벌 받으러 왔습니다. 천벌을 주세요. 천벌을 달라고요. 패시브 천벌이 터집니다. 천봉 천벌. 순간 천벌 센스 들어갑니다.
No one.
그렇지. 바로 따브르르 킬. 못 막아요. 뭐 내일 아침 되면 뭐 주식도 그렇고 코인도 그렇고 지금 난리 났을 텐데, 근데 코인 같은 경우는 그냥 코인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저렇게 떨어지면은 솔직히 코인을 그냥 순수하게 사는 사람들도 있고 그 뭐야 선물로 하는 또 하는 사람들도 있어가지고 또 엄청나게 떼돈 버는 사람들도 많을 거란 말이에요.
You'll stop fearing anything when your hero kills off your family. That's the best of you?
뭐 그런 거에서 차이가 이제 크죠.
Initiate retreat. Legendary.
스무스하죠? 세니까.
Attachments only drag me down.
딱딱이 상대로는 정말 최고의 픽이다.
I shall always remember that.
자, 오늘부터 상대방의 튜 딱딱이 이상 조합이 나오면은 무조건 유정 갑니다.
I won't fall before killing you, Key. The final battle between him and I will come. I'll make sure of it.
왔어. 왔어. 나 이번에 날개도 있다.
Turn to
날아오른다는 뜻이야.
Mega kill.
이것도 들어오네. 내 성격 잊었나 보네.
purge!
자, 저 못 탔지? 너 이제 어떡할 거야?
No one in this world.
딱딱이들 모였다. 딱딱이들 안녕? 티우 딱딱이들 안녕. 오! 티우 딱딱이들 안녕? 티우 딱딱이들 안녕? 반가워. 천벌이나 내라.
아, 그래요? 난리 났나 보네. 아, 천벌 줘 그냥. 주고 가. 전설이니까. 궁이랑 1대1 좀 써볼까? 너가 내 상대 돼줄래? 너가 나의 상대가 돼줄 거냐고. 아, 간지러.
There is no escape!
아이, 간지러. 왔어? 왔어? 바카스. 왔냐고? 바카. 일로와, 삼딱딱이들. 일로 와라. 삼딱딱이들. 물러서지 않아. 물러서지 않아. 나 괴물이야. 천벌 터진다. 어우, 그냥 뭐란지 모르겠는데 그냥 가운데서 스킬 쓰다 보면 체력 다 차.
Such a brittle thing. I won't fall before killing you, Key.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Let the fire cleanse this world!
아, 너네 다 죽어 그냥. 쌍천벌 먹어.
Double kill.
이거 5대1도 이긴단 마인드야 내가 지금. 아, 너도 갖고 와 임마. 바로 triple kill이야. Quadra kill이에요. 뭔데요? 뭐야 이거 진짜. 아니 그냥 진짜 딱딱이들 상대로 할 때는 그냥 유정하면 되나?
There is no escape!
야, 이거 만약에 이번 판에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킬 미션 있었으면 대형 참사 아니에요? Wow. 또 당신들입니까? 또 약하디 약한 당신들이냐고요. 당신들 약합니다. 당신들 약하다고요. 나는 세고 나는 괴물이고 바로 triple kill. 큰일 났는데 이거 방송 분위기가 큰일 났는데? 잠깐만요. 일단 빨리 끝내봐.
An enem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Double kill.
뭐야?
Victory!